안녕하십니까. 10 1학년 아니 2학년 <laughs>
긴장했어.
박상아입니다. 햄 에그 샌드위치.
자, 여기 한번 봐주면 안 돼? 와. <laughs> 갑자기.
카메라에 오지게 들이대네.
안녕하십니까. 네. 10 1학년 아니 2학년 <laughs> 긴장한 거야.
긴장했어, 지금.
2학년 8반 11번 박상아입니다. 자, 여러분. 자, 지금이 언제냐? 지금 7, 8교시거든요. 점심 먹고 시간 좀 지나서 뭘 먹고 싶은 듯 안 먹고 싶은 그 애매한 시간 있지 않습니까? 그 애매한 시간을 이용해서 제가 햄 에그 샌드위치, 햄 에그 샌드위치 먹방을 찍어보겠습니다. 여러분들 이거 보고 막 배고파지죠? 꼽으면 사드세요. 알았죠? 먹방입니다. 가보겠습니다. 먹방. 한번 포장지를 까볼게요. 소리 들으세요. 소리 들으셨습니까? 소리가 생명이거든요. 자, 이제 하나 꺼내보겠습니다. 이성현 씨 하나 꺼내주시죠. 자, 먹방은 뭐다? 맛깔나게 먹어야 되죠. 자, 먹어보겠습니다.
한 입에?
야, 먹방 찍고 있어, 먹방 찍고 있어, 먹방 찍고 있어. 아.
포카리 됐습니다.
바로.
한 입 나머지 다 먹어야지.
야, 여러분 그 베이컨과 에그가 원래 유명한 거 아닙니까? 스바 밥값을 하네요 얘는.
어.
잘생겼다.
하나 더 드세요.
좀 더 맛있게 먹어. 좀 더 맛있게 먹어봐.
하나 더 드세요. 한 입에.
좀 더 한 입에, 한 입에.
반으로 접어가지고.
어, 반으로 접어가지고.
이걸 어찌 한 입에 먹냐?
아이.
에이, 너네.
에이.
좀 더 맛있게, 좀 더 맛있게. 좀 더 맛있게.
아, 해봐.
아, 이거 한번 접어, 한번 접어. 아, 개커, 개커, 개커. 한번 접어, 한번 접어, 한번 접어.
들어가겠는데?
됐어.
이거 나와야지.
들어갔을 때 들어가, 이거 들어가, 이거 무조건 들어가지. 우와. 야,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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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들어가, 들어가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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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
아니, 너무 너무 클로즈업 하지 말라고. 이거 보여줘야 된다고, 이거.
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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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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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넣어야 돼. 이거 뱉으면 빼도 박도 못한다. 씹어야 돼, 씹어야 돼.
아, 시원, 시원.
씹어야 돼, 씹어야 돼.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침으로 녹여, 침으로 녹여. 와. 큰일 났다. 자, 물 한 모금 마시고. 아, 지금 마셔야 돼, 지금 마셔야 돼.
아, 먹방 아니야. 먹고.
지금 마셔야 돼.
먹고.
와, 상아, 와.
이야.
섹시한 거 봐. 이거 오늘 저녁 한 끼 이상의 칼로리를 섭취했는데, 상아야.
저녁도 먹는데.
저녁 먹을 거야? 아, 오늘 저녁 맛있어, 오늘 저녁 맛있어. <laughs> 아, 이거 얼굴, 흘려. 얼굴 보여줘, 얼굴 보여줘야지. 어우, 볼 빵빵. <laughs> 뿜는다, 뿜는다.
아, 우리 웃기면 안 돼, 웃기면 안 돼.
안 씹어. 아, 지금 많이 씹었구만.
맛이 어때? 맛이 어때?
맛은 맛있지.
맛을 느낄 때.
<laughs> 맛은 있지.
한 줄 평.
맛은 있지.
어, 이제 다 먹었다, 다 먹었다.
아,
맛은 어때?
여러분, 어우, 음식 아껴 먹읍시다 이거. <laughs> 진짜 뒤질 것 같다.
내 이 엄청난 머리숱을 합쳐야지 니보다 작은데 그래도.
와, 개섹시하다.
와, 아니 목을 보여줘야지. 와, 씨. <laughs> 얼짱 얼짱 같고.
마지막 한마디. 어땠는지 소감. 첫 먹방.
제가 오늘 베이컨 에그 샌드위치 먹방을 찍었는데요.
맛 언급해줘. 맛 언급해줘.
예, 저희는 마스.
우리 엄마 반팔 동물.
상아, 두 번째 먹방.
야, 이거 진짜 영화같이 나온다, 이거.
두 번째 먹방.
약간 광고인데, 이거?
저 면이 왜 저래?
아, 쉽지 않아, 쉽지 않아.
상아, 너무 초보 같은데?
먹는 것만 고수면 돼. 나 건축이니까 인생 치킨 가도.
10배 중까지 된다, 이거?
범피카가 지 인생 치킨 처먹고 이거는 약간 맛이 눈 가리고 인생 치킨 먹어보라고 했는데 그거 먹고 이 치킨은 약간 후식 맛이 좀 강한데?
상아, 여기 한번 봐주면 안 돼? 우와. <laughs> 우와. 간다, 간다, 간다. 한 입만, 한 입만이다, 한 입만.
이거 선 넘어요.
<laughs> 갑자기.
내가 먹는 양이 적어가지고 먹방으로서 성공을 못해.
방금 뭐라 그랬어?
아니, 먹는 양이 적어. 이거 먹방 아니야. 안 배불러, 근데 아직? 좀 왔어.
우와, 어? 우와.
면치기, 면치기.
우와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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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까이 와.
아, 근데 상아 먹방 영상 아마 안 올리냐고.
아, 그거 편집해야 돼, 그거.
좀 올려줘. 몇 달째 기다리고 있는데.
<laughs> 기다리고 있어. 아, 상아, 확확 좀 먹어줘. 시원하게.
편식 no no요.
우와.
편식 no no, 야채, 야채. 아인슈타인 했다.
야.
이것이 바로
러브,
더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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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기 버거.
고기 버거? 더블 패티?
더블 패티 버거.
어, 어.
카메라에 오지게 들이대네.
어, 어, 어.
이거 한 입에 먹어야 돼?
한 입에 먹어야 돼.
간다, 간다, 간다.
갑자기 뜯어져가지고 밑으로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미리 운동 좀 하고.
연습, 연습, 연습.
이거 무서운데?
야.
우와. 맛 좀 표현해주세요.
너무 커.
우와.
내가 반 먹었어.
진짜 잘생겼다. 한 입만.
진짜, 진짜. 아, 한번 먹어봐. 한 입만, 한 입만. 들어갑니다. 비행기. 안 돼, 안 돼? 빼는 거야? 너 그럼 포기야? 너 그럼 저기서 다 먹어줘야 돼?
찌개 원샷?
근데 부드럽지, 그래도.
감상, 감상.
근데 깻잎이 있어서 다행이네.
어? 아니, 이건 부드러워. 아, 그건 좀 딱딱했고 이건 부드러워.
감상 원래 한번 해줘야 돼.